여러분 안녕하세요. BomiTV의 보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여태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애가 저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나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을 법도 한데요. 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, 저는 작은 핀테크 스타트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창업 스타트업 세계에 들어온 지는 2013년부터 한 7년, 8년 정도 됐고요. 그전에는 외국계 기업에서 마케터로 브랜드 마케팅, 쇼퍼마케팅 이쪽 생활 소비재, 의약품 관련된 마케팅을 또 했습니다. 공부는 경영학을 전공을 했고 졸업하고 나서 책을 2권 정도 썼습니다. 대학생 때는 워낙 욕심도 많고 꿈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그래서 많이 많이 돌아다녔습니다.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공부는 좀 잘하는 편은 아니었고 대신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했습니다. 대학생 때 하도 돌아다녀가지고 제가 그 돌아다닌 내용을 책으로 한 권 엮었어요. 책 보고 글 쓰는 거는 어릴 때부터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닌 내용들, 그리고 내가 혼자 막 사색했던 것들, 그리고 막 사람들과 만나서 생겼던 에피소드들에 내가 한 권의 책으로 기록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책을 한 권 출판하게 되었습니다. 그게 이제 세상에서 가장 이기적인 봉사여행이라는 책이에요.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뒤에 제가 제 책을 리뷰할 줄이야. <laughs> 네, 내 꿈을 이루는 가장 낭만적이고도 현실적인 방법. 글로벌리안 보미 세계 봉사 여행을 통해 꿈을 이루는 리얼 스펙을 쌓다. 여기에 제가 첫 서문에 이런 얘기를 썼어요. 이력서에 한 줄 남는 게 아니라 내 영혼에 남을 흔적. <laughs> 세계 봉사 여행. 지금 보니까 좀 부끄럽네. 5년간 25개국 여행하고 6개국에서 봉사활동했던 내용들을 엮었는데요. 약간 제 일기 같기도 하고요. 당시에 해외 봉사 여행 같은 것들이 완전 붐은 아니어가지고 그 이후에는 프로그램이 더 많이 늘어났던 걸로 알고 있어요. 해외 봉사 여행이란 단어도 없었을 때 이걸로 하고 싶다고 제가 출판사랑 얘기해가지고 만든 책입니다. 굉장히 어렵게 출판을 했어요. 대학생 졸업반 때 준비를 해서 글을 쓰긴 했지만 제가 타고난 작가라던가 혹은 출판사에 백이 있어서 출판사에서도 여기저기 저를 찾아준다든가 이런 건 아니었어가지고 주변에 이제 책을 한두 권씩 내보는 사람들을 우연찮게 알게 되면서 그 노하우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게 됐고, 좋아하니까 책이 많았잖아요. 거기에 이제 이 뒤에 이렇게 원고 투고를 할 수 있는 이메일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한 30개? 엑셀에다가 30개를 좀 저장을 해놔가지고 기획서를 썼어요. 기획서를 쓰고 글 몇 꼭지를 좀 쓰고, 이렇게 한 챕터를 꼭지라고 하는데 그 몇 꼭지를 이렇게 써서 기획서를 좀 잘 준비해가지고 뿌렸죠. 출판사에. 한 두세 군데에서 연락이 왔었고, 괜찮은 데랑 했다가 또 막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가지고 출판 직전까지 왔는데 출판을 못해서 막 엄청 좌절한 적이 있거든요. 친구들한테 막 선배들한테 다 말해놨는데 출판이 이제 안 되게 됐으니까 이거를 포기할까 하다가 몇 군데 안 보낸 데가 있더라고요. 세네 군데 정도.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출판사인 샘앤파커스예요. 샘앤파커스는 이제 아프니까 청춘이다 뭐 이걸로 유명하죠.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의 혜민스님 대박 히트를 잘 치고 있는 그런 출판사였는데 거기에 제가 다시 투고를 했더니 연락을 받게 됐고, 가장 어린 편집자 한 분과 편집팀장님, 기획자분 한 분이랑 그 유명한 기획자분이셨는데 같이 이제 책을 엮고 한 30% 40%는 다시 썼던 것 같아요. 원래 다 완성돼 있던 글에서 출판사가 원하는 파트들 수정해야 될 거, 뭐 추가했으면 좋겠다는 거, 뭐 이런 것들을 다시 다 써서 이렇게 출판을 하게 됐죠. 제가 외국계 기업 다니면서 출판을 하게 됐는데 다양한 인터뷰라던가 외부 행사들이 조금씩 많아지는 거예요. 어렵게 들어간 회사였지만 진로 고민 속에서 내가 직장 대기업에 다니는 게 내 진로에 맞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면서 이제 창업의 세계로 뛰어들게 됐죠. 창업을 하려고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뭔가라고 했을 때 책에 사실은 이제 마무리에 그래서 너 어떻게 살아갈래? 어떻게 할래? 라는 이야기를 썼었거든요. 그래서 봉사 여행은 사실 마중물 같은 역할을 했다. 펌프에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먼저 붙는 한 방까지의 마중물. 항상 끝에는 언젠가는 사회적 기업 같은 것들을 해보고 싶다. 근데 제가 다녔던 그 직장이 워낙 여성분들도 커리어 우먼들도 많고 하필 사장님도 여성분이셨어요. 되게 멋있는 여성분이었었는데 그분처럼 아, 나도 언젠가는 저런 이런 외국계 기업에 혹은 뭐 다른 사회적 기업에 이렇게 CEO가 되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배우고 성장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빨라진 거죠. 전 한 50대 때쯤 제가 창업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이제 우연찮게 또 세계경제포럼에 초대가 되면서 제가 만날 수 있는 젊은 사업가들을 많이 만나게 됐죠. 그 세계경제포럼도 되게 우연치 않게 기자분이 제가 이 책에 대한 관련된 강연을 하고 있었는데 직접 찾아와 주셔가지고 세계경제포럼에서 글로벌 쉐이퍼라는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처음 멤버로 들어오는 게 어떻겠냐 라고 해서 뭐 지원서랑 면접 절차가 있는데 한번 해보겠냐. 세계경제포럼은 이제 다보스포럼은 알려져 있는 곳이고 잘 모르지만 해보겠습니다. 네, 잘 모르는데 이렇게 무모하게 <laughs> 도전하는 거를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좋은 뜻에서의 모임과 프로젝트들을 할 거다라는 얘기만 듣고 지원을 하게 됐죠. 제 멘토님이시자 제가 엄청 존경하는 모 기업의 여사장님을 뵙고 인터뷰를 하고 그분의 사실 팬이었거든요. 저는 어릴 때부터 똑똑하고 예쁘신데다가 뭐 제가 읽은 책 중에 그 MIT 미디어 랩의 그 존 마이다라는 교수님이 쓴 책이 2권 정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번역을 해서 한국에 출판하신 분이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의 면접을 통해서 선발이 됐고 진짜 감사하게도 한 첫 멤버들이 7명 정도였는데 다들 너무 바쁘고 너무 <laughs> 훌륭하신 분들이어서 제 친구들 중에서도 나이가 좀 많고 그나마 좀 한가한 다른 분들은 더 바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휴가를 일주일 정도 내고 그 포럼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 거기에 굉장히 많은 청년 창업가들이 있더라고요. 글로벌 쉐이퍼라고 뽑힌 친구들이, 청년 창업가들이 한 20명 정도, 나머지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 대기업의 막 대표님들, 뭐 유명한 정치인들, 뭐 엄청 많이 왔었습니다. 그때 봤던 분들 중 기억에 남는 분은 세계는 평평하다라는 책의 저자 토마스 프리드만이 이렇게 그 스피치 강연 같은 것들을 세션을 가지셨었고, 또 영국 블레어 총리 분도 멀리서 보고 엄청 영광이죠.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제가 그때 그럼 이제 조직 생활을, 직장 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할까, 혹은 이제 MBA를 통해서 좀 다음 성장을 노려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던 찰나였는데, 그 궁극의 꿈이 뭐냐고 어르신들이 물어보더라고요. 제 대학생활 얘기하고 지금 직장생활 얘기하고, 그리고 궁극의 꿈은 또 뭐 기업가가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더니, 그러면 이제 MBA 공부보다는 어릴 때 시작하라고. 세계경제포럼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창업자 평균 연령이 만 27.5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거보다는 조금 늦게 창업을 하긴 했지만 어릴 때 시작하면 또 좋다라는 의견을 그분들이 직접 주시길래 고민 끝에 직장에서의 일과 제가 또 사이드로 하는 그 아이디어들, 프로젝트들이 병행할 수 없는 순간이 왔을 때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좀 아쉽기도 하고 어찌 보면 어릴 때 시작해서 더 잘했던 것 같기도 하고 한데, 이렇게 뭔가를 사업을 만들고 책을 만들고 뭔가 메이커에 만들어가는 그 뿌듯함, 성취감이 저한테는 굉장히 적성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 사업을 하고 있고요. 첫 번째 책 이후에 이제 예술을 가지고 마케팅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. 지금은 한국에 너무 괜찮은 전시도 많고 미술관도 많고 프로젝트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 제가 시작했을 때는 그렇게 많진 않았어서 그런 게 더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했죠. 물론 아이디어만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군분투를 했는데, 근데 어떻게 될 일은 된다고 자금이 부족하면 자금도 찾을 수 있었고, 뭐 인력이 부족하면 인력도 나타나고, 약간 운이 좀 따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뉴욕의 그런 다양한 아트 프로젝트들을 좀 배우고 사업하는 것들을 좀 배워야겠다 생각해서 뉴욕에 찾아갔습니다. 뉴욕을 여러 번 찾아가서 이 아티스트들 100명을 인터뷰하고 그중에 몇 꼭지를 제가 한 권의 책으로 담았어요.
인터뷰 내용도 있지만 약간은 제 에세이적인 제가 본 세상이라던가 사업의 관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가볍게, 깊이는 깊지가 않습니다. 가볍게 담았던 책입니다. 이 책 이후에 이제 뉴욕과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굉장히 많이 했죠. 뉴욕에 오신 이제 헐리우드 셀러브리티 분들을 모시기도 하고 뉴욕 관련된 TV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들도 하고, 그렇죠. 뉴욕에 갈 일이 많아지면서 뉴욕에 있는 창업가들도 많이 알게 되고, 이제 예술로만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한정적인 게 좀 있어서 제가 이제 창업가들을 많이 알게 되면서 스타트업들의 마케팅 컨설팅을 좀 대행을 하게 됐습니다. 다양하게 대행을 하다 보니까 여러 자회사를 가진 한 회사에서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좀 자회사들 것까지 봐줄 사람이 필요하다 라고 해서 저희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됐고요. 엄청난 큰 성공은 아닌데 인수되고 나서 마무리할 때까지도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구나 하고 이제 몸으로 부딪히면서 이제 배운 좋은 경험이었죠. 그 업체가 핀테크 쪽이어서 핀테크에 한 2년을 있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핀테크의 멤버로 들어갔다가 이번에 이제 이 핀테크 업체에 약간 이제 투자를 하면서 대표이사로 영입이 된 거죠. 이 회사는 지금 4년 차이고요. 회사 자체는 이제 7년 차인데 이 회사 경영한 지는 4년 차 되었고요. 커리어 경력은 12년이 되었습니다. 사실 대기업에서는 과장, 차장 요 정도 될 거예요. 근데 요즘은 워낙 시대가 빠르게 변하니까 저는 이제 사업 세계를 야생이라고 하면 야생에서 이제 부대끼면서 <laughs> 커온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왜 갑자기 유튜브를 하냐? 그래서 저희 회사 채널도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. 서비스 명에 맞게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다 경제, 투자, 돈 이런 얘기들 채널을 같이 운영을 하면서 기획하고 운영하고, 제가 스스로도 해보면 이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접 찍어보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 채널은 어쨌든 회사 채널과는 조금 다른 저만의 이야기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옛날부터 이런 주제로 좀 글을 엮어보자라는 기획자분이 계셨었는데 그게 이제 지적인 여성을 위하여라는 컨셉이었어요. 그 지적인 여성들의 아름다움, 교양, 사회 참여, 커리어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다뤄보는 컨텐츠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그거를 한 6년 전에 사실은 얘기가 나온 건데 계속 많이 못하다가 이번 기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얘기들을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좀 더 깊이 있는 컨텐츠, 조금 더 insightful한 것들을 전달드리고 싶은데 막상 이 영상을 찍고 기획을 하고 하니까 제 수준이 높지가 <laughs> 않아가지고 대부분은 조금 기대보다 얕을 수도 있습니다. 처음이니까 하다 보면 좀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도록 제가 더 노력하고 결과물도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<laughs> 긍정의 마인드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이 부족하고 편집도 부족하고 컨텐츠력도 부족하고 제 매력도 약간 부족할 수 있겠지만 꾸준히 시청해주시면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발전된 컨텐츠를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, 초보 유튜버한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